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가운데로 네, 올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우선 좌측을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 주시고요. 네, 하나, 둘, 셋. 네, 우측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네. <laughs> 네, 충분히 찍으셨나요? 네. 좀 봐주세요. 네. 네, 왼쪽도 한번 다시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인사 한번 해주시고. 네.
그렸을 때 마지막에 전시했을 때는 8kg였는데 지금은 11kg 빠졌어요. <laughs> 네. 아침만 먹고요. 운동하고 좀 네, 이렇게 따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좀 제가 이렇게 사실은 살이 좀 찌고 했을 때는 제가 저 스스로는 굉장히 건강미가 넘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좋았었는데 나중에는 무릎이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좀 <laughs> 빼게 되었어요. 그리고 어쨌든 좀 새로운 모습으로 또 뵙고 싶은 마음에도 운동도 하고요. 네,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도 좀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.
네, 충분히 찍으셨나요? 네, 오랜만에 네, 시선 중간중간 이렇게 옮겨주시니, 네. 오랜만에 나오시다 보니까 열기가 뜨겁네요. 지금 네, 바로 이어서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요. 네, 작가님 잠깐 이쪽.